안녕하세요, 멍뭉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은 얼음타격 인보커 가이드 영상 2편으로 저번 영상에선 가성비 세팅을 알려드렸다면 이번 영상에선 얼음타격 인보커의 고점을 높일 수 있는 엔드 세팅 방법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전 영상 이후 개선된 부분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개선사항은 격파장법의 보조젬 변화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는 격파장법의 힘줄 절단, 빙하 작용, 냉기 관통, 서리 연결부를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여러 테스트를 거친 결과 서리 연결부보다 얼음쐐기를 사용하는 것이 DPS 향상과 매핑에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음쐐기를 격파장법에 장착하면 격파장법으로 몹을 타격한 후 죽였을 때 이렇게 3초 동안 35%의 냉기 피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35%의 냉기 피해는 격파장법뿐만 아니라 캐릭터가 사용하는 모든 스킬에 적용되는데요. 얼음타격 인보커의 메커니즘이 격파장법, 얼음타격, 얼음의 전령 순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매핑 과정에서 이 35%의 냉기 피해 추가 효과를 상시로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보스전에서는 보스가 격파장법으로 동결되어 죽는 경우가 거의 없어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서리 연결부는 링크 여유가 되시면 넣어주시면 되고 굳이 넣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얼음의 전령 및 얼음타격 보조젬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얼음의 전령에 강해진 효과, 원소 집중, 중량, 원시적인 병기, 마무리 타격을 넣어 사용했지만 여러 번의 테스트를 거친 결과 마무리 타격 대신 살을 에는 서리를 넣고 원시적인 병기를 얼음 타격으로 이동, 빈자리에는 처형을 넣는 것이 매핑이나 보스 딜링에서 더 유리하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러니 격파장법, 얼음의 전령, 얼음 타격의 보조젬을 다음과 같이 변경해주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 언급되는 보조젬 관련 내용들은 영상 더보기에 자세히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중간중간 영상을 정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엔드 세팅 메커니즘입니다. 저는 얼음타격 인보커의 엔드 세팅에 낮은 생명력이라는 기제를 활용했습니다. 낮은 생명력은 기본적으로 생명력이 최대치 35%에 도달했을 때 낮은 생명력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생명력을 점유할 수 있는 방법이 인퍼널리스트의 전직 패시브 스킬밖에 없는 POE2의 현 상황에서 35%의 낮은 생명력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이 35%의 낮은 생명력 판정을 75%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허리띠 고유 아이템 겁쟁이의 유물 사슬 허리띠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겁쟁이의 유물 허리띠를 착용하면 생명력이 최대치의 75% 이하만 되어도 낮은 생명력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활용하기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 낮은 생명력과 주요 패시브 노드, 고통의 조율, 그리고 살상 본능을 함께 활용하며 보시는 것처럼 DPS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엔드 보스 중 하나인 균열 보스 하나인 우리 제시드가 드랍하는 장갑 고유 아이템 지혜와 행동의 소나기를 착용해 공격 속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면 4만에서 5만이었던 얼음 타격 DPS를 20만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DPS 향상에는 엔드 세팅 메커니즘 추가만이 작용했던 것은 아닙니다. 아이템에도 일정 부분 변화가 있었는데요. 아이템 세팅은 어떻게 변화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템 세팅 변화 중에서 DPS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부분은 무기의 DPS 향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사용했던 500에서 550 정도의 DPS를 가지고 있던 무기를 750 DPS 정도의 무기로 교체했습니다. 무기 옵션은 이전과 동일하게 공격속도, 치명타, 물리 피해를 기본 베이스로 구매하였습니다.
이번 무기는 25딥에 구매하였으니 저와 비슷한 DPS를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투구는 이번 엔드 세팅 메커니즘의 가장 핵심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투구는 영상 업로드 시점 기준 1억짜리 거래되고 있는 저렴한 고유 아이템 가시왕관 장가지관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가시왕관 장가지관을 착용하면 패시브 노드 중 고통의 조율이라는 패시브 노드가 자동으로 적용되는데요. 이 고통의 조율은 최대 생명력 상태일 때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30% 감폭시키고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30% 증폭시켜주는 패시브 노드입니다. 메커니즘에서 말씀드렸던 낮은 생명력을 통한 데미지 증폭은 이 투구 때문에 가능해진 것으로 이번 엔드 세팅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입니다. 저는 장가지관에 직접 타락 작업을 진행해 2소켓을 뚫었고 2소켓에 모두 철룬을 박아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최대화하였습니다. 원소 저항룬이 아닌 철룬을 박은 이유는 패시브 노드 중 에너지 보호막 1당 회피 2를 올려주는 기만의 가면을 찍었기 때문입니다. 투구에 붙는 타락 옵션에는 소켓이 추가로 뚫리는 효과 이외에도 효과 범위를 증가시키거나 메타 스킬의 에너지 획득을 증가시키는 옵션도 있으니 에너지 보호막을 600에서 700 정도 포기하더라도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매핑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옵션이 붙은 장가지관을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엔드 세팅에서 사용될 마지막 고유 아이템은 균열 엔드보스 제시트가 드랍하는 지혜와 행동의 소나기 은밀한 싸개입니다. 이번 엔드 세팅을 준비하면서 가급적 고가의 유니크를 사용하고 싶지 않아 공격속도와 플랫 데미지가 붙은 여러 희귀 장갑들을 사용해 보았지만 은밀한 싸개와의 DPS 차이가 너무 커서 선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은밀한 싸개는 현재 타락되지 않은 아이템이 4 divine 정도이며 제가 착용한 타락된 2소켓 은밀한 싸개는 8 divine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은 이동속도 30%에 카오스 저항을 포함한 저항력 3개가 높게 붙은 신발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엔드 세팅 과정에서 더욱 부족해진 마나를 충당하기 위한 마나 최대치가 붙은 신발을 구매했죠. 저는 이동속도 30%에 비교적 저렴한 신발을 구매했지만 이동속도는 최대 35%까지 붙으므로 엔드 세팅에서 하나의 옵션도 양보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동속도 35% 이상 신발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이전 영상과 동일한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으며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그리고 저항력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목걸이에 할당한 패시브 스킬은 설원을 가로지르는 자로 15%의 냉기 관통과 지능 10을 올려주는 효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패시브 노드나 아이템에서 냉기 관통 효과를 가져오지 못해 할당한 스킬로 정제된 고립, 정제된 죄책감, 정제된 혐오 순으로 넣으면 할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제된 고립의 가격이 상당히 비싸고 냉기 저항 관통 효과는 격파장법에 넣은 보조젬 냉기 관통에도 있기 때문에 세팅 과정에서 지능 스탯에 여유가 있다며 다른 스킬을 할당하셔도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모든 원소 저항이 붙은 분광 반지와 스킬 슬롯을 한 칸 늘려주는 무보석 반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반지 옵션에는 DPS 향상에 도움이 되는 냉기 피해와 부족한 저항력을 기본으로 폭풍의 종의 점화를 걸기 위한 화염 플랫 데미지, 그리고 보스 극딜 시 마나를 흡수하기 위한 물리공격 피해 시 마나 흡수를 챙겨주었습니다. 이번 엔드 세팅에서는 장갑에서 화염 플랫 데미지를 챙길 수 없으므로 무기에 화염 플랫 데미지가 없을 경우 반지에서 가능한 높은 화염 플랫 데미지를 챙겨주셔야 합니다. 또한 극단적으로 빨라진 공격 속도 그리고 낮아진 마나 최대치로 인해 마나 부족이 더욱 심해지기 때문에 물리공격 피해의 마나 흡수 옵션도 무기 또는 반지에서 하나 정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마나 플라스크입니다. 갑자기 웬 마나 플라스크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 엔드 세팅에서는 마나 플라스크 옵션도 양보할 수 없는 것 중 하나입니다. 보스 극딜 시 반드시 마나 플라스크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소모하게 되는데 회복량이 낮은 마나 플라스크로는 마나가 감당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나 플라스크는 회복량 증가, 충전 증가가 최대한 높게 붙은 옵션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회복량 증가는 최대 80%, 충전 증가는 최대 70%까지 붙으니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충전 증가와 충전량 증가는 다른 옵션이니 구매하실 때 꼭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jewel 세팅입니다. 엔드 세팅 과정에서는 jewel 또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jewel은 보시는 것처럼 공격속도 증가, 피해 증가 위주의 jewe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사파이어라는 jewel을 패시브 노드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에 사용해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오래된 사파이어는 세케마의 시련 4층을 클리어했을 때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오래된 금 왕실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jewel로 저도 세케마의 시련을 돌면서 직접 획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등의 jewel은 거래소에서 판매가 되고 있긴 하지만 현재는 원하는 옵션을 직접 검색할 수 없어 얼음타격 인보커에게 딱 맞는 옵션을 구매하는 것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jewel에 붙는 옵션 중에서 얼음타격 인보커에게 좋은 옵션은 치명타 피해 증가, 냉기 피해 증가, 원소 피해 증가, 처치 시 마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등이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오래된 사파이어는 꼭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그냥 있어서 사용하고 있는 것 뿐이니 원하는 옵션을 쉽게 구할 수 없다면 일반적인 jewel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아이템 세팅과 관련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엔드 세팅을 준비하다 보면 여러가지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아이템을 구매했는데 저항력을 잘못 계산해서 저항력에 구멍이 나거나 반드시 필요한 옵션이 누락되어서 다시 아이템을 세팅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이러한 시행착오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준비한 예산을 초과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아이템 세팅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최대 저항력 수치입니다. PoE2의 최대 저항력은 기본적으로 75입니다. 잔혹 산막 독액 보상을 카오스 저항으로 받았다는 가정하에 액트를 모두 클리어하고 퀘스트 보상을 모두 받은 캐릭터의 기본 저항력은 원소 저항력 마이너스 40, 카오스 저항력 10으로 각 원소 저항력은 115, 카오스 저항력은 65를 아이템에서 맞춰주셔야 합니다. 세팅 과정에서 각 부위의 아이템을 구매할 때마다 저항력을 더해가면서 계산하시면 실수하는 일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갑옷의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수치입니다. 정신력 260을 확보하기 위한 갑옷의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수치는 회피 1240 이상, 에너지 보호막 470 이상입니다. 이보다 낮은 수치의 갑옷을 구매하면 혼의 춤을 추가로 활용하실 수 없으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스탯도 굉장히 빡빡하게 계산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탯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나 스탯과 저항력은 같은 전미에 붙는 옵션으로 스탯을 챙기게 되면 저항력을 충분히 챙기지 못할 우려가 있습니다. 스탯과 저항력은 아이템 세팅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기 때문에 얼마까지 맞추셔야 한다고 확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기준 엔드 세팅 스탯은 힘 62, 민첩 194, 지능 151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필요한 옵션을 정리해두면 좋습니다. 이번 얼음타격 인보커 엔드 세팅에서 반드시 필요한 옵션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보스 극딜 시 급격하게 떨어지는 마나를 충당하기 위한 마나 흡수 옵션이 필요합니다. 마나 흡수 옵션은 무기, 반지, 장갑에서 챙길 수 있는데 이번 세팅에서 장갑은 고유 아이템을 이용하게 되므로 무기나 반지에서 마나 흡수 옵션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반지에서 마나 흡수 옵션을 챙겼습니다. 반지에 붙는 마나 흡수 옵션은 최대 6.9%까지 붙으니 6% 이상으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보스와 폭풍의 종에 점화를 걸어 데미지를 증폭시키기 위한 화염 플랫 데미지가 필요합니다. 엔드 세팅에서는 보스에게 거는 원소 상태 이상 개수에 따라 원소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패시브 노드를 찍게 되기 때문에 화염 플랫 데미지도 놓쳐서는 안 될 옵션이니 꼭 챙겨주세요. 다음은 스킬 및 보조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엔드 세팅에서 스킬 및 보조젬은 일반 매핑 전용과 엔드보스 전용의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일반 매핑 전용 스킬 및 보조젬은 정신력 260을 확보했다는 가정하에 다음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혼의 춤은 높아진 난이도에 맞춰 생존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 채용한 스킬로 활성화하면 일정 시간마다 스택이 쌓이고 적에게 명중당했을 경우 회피 5%에 해당하는 에너지 보호막을 회복해주는 스킬입니다. 일반 매핑 전용 스킬 및 보조젬은 차율라의 손이 빠지고 혼의 춤이 추가된 것 이외에 이전 영상인 얼음타격 인보커 가성비 가이드에서 알려드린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격파장법에 서리 연결부를 빼고 얼음 쐐기를 넣는 것, 얼음의 전령과 얼음타격 보조젬 변경, 그리고 으스스한 연회에 있는 보조젬을 바람의 무희, 전투 격분, 혼의 춤 중 한 곳으로 옮겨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엔드보스 전용 스킬 및 보조젬입니다. 엔드보스 전용 스킬 및 보조젬은 일반 매핑 전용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얼음 타격에 사용하는 보조젬이 변경됩니다. 얼음 타격에는 무도의 속도, 냉기 주입, 근접 전투, 크레센도, 원시적인 병기를 사용합니다. 매핑을 하실 때는 매복이 유리하지만 엔드보스를 잡을 때는 정해진 딜타임에 확실하게 보스를 마무리해야 하므로 딜링에 도움이 되는 크레센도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크레센도는 DPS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지만 얼음 타격의 가장 강력한 타격인 마지막 타격을 두 번 수행할 수 있어 실제로는 DPS가 향상됩니다. 지금 영상은 제가 4단계 제시트를 잡으면서 얼음 타격의 DPS를 가장 크게 높여주는 효과 집중 보조젬을 넣었을 때와 크레센도를 넣었을 때의 DPS 차이입니다. 얼음 타격에 크레센도를 넣고 효과 집중을 폭풍의 종에 넣으면 얼음 타격뿐만 아니라 폭풍의 종도 DPS가 향상되어 실질적으로 보스에게 들어가는 딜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폭풍의 종입니다. 폭풍의 종에는 묵직한 휘두르기, 과잉, 격노, 유혈 충동, 효과 집중의 5가지 보조젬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폭풍의 종에는 매핑 과정에서 사용하던 냉기 노출 대신 DPS를 극대화하기 위한 효과 집중 보조젬이 사용됩니다. 효과 집중을 폭풍의 종에 넣으면 효과 범위가 줄어들긴 하지만 어차피 엔드보스에서는 보스와 1대1로 싸우기 때문에 효과 범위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효과 집중은 폭풍의 종에 넣어주시고 얼음 타격에는 매복 대신 크레센도를 넣어주세요. 다음은 충전 지팡이입니다. 충전 지팡이에는 실명, 번개 노출, 지속성, 전도, 피부 찢기를 사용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번개 관통을 빼고 피부 찢기를 넣은 이유는 폭풍의 종에 넣은 보조젬 유혈 충동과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입니다. 충전 지팡이로 보스에게 출혈을 걸면 유혈 충동의 보조젬 효과가 발동하여 폭풍의 종의 물리 피해를 30% 증폭시킬 수 있어 보스 극딜 시 딜링 능력 향상은 물론 더 원활한 마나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차율라의 손입니다. 차율라의 손에는 체온 저하, 전도성 징표, 조구된 저주, 생명력 저하, 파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차율라의 손은 보스 극딜 시 사용하는 스킬로 일반 필드 보스를 잡을 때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엔드 보스를 잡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차율라의 손에 체온 저하, 전도성 징표, 조고된 저주만 넣어 사용했었죠. 하지만 이번 엔드 세팅에서는 보스 진입 전 낮은 생명력 관리를 위한 생명력 전환과 조금이라도 더 많은 딜을 넣기 위한 방어구 파괴 보조젬 파편이 추가됩니다. 이전 영상을 보시고 생명력 전환 보조젬을 치명타시 시전에 넣어 사용 중이실 텐데요. 엔드 세팅에서는 패시브 노드의 처치시 마나와 마나 흡수량 증가를 찍게 되고 폭풍의 종의 DPS가 향상되면서 보스 극딜 시 마나 관리가 원활해지므로 치명타시 시전에 생명력 전환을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생명력 전환 보조젬을 차율라의 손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편으로 인한 데미지 증가는 미미한 것으로 보이니 여유가 되실 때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패시브 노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패시브 노드에도 적지 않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먼저 가장 큰 변화는 패시브 노드를 두 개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PoE2는 1번 무기와 2번 무기에 각각 다른 패시브 노드를 적용할 수 있는 무기 세트 포인트가 주어지죠. 이번 엔드 세팅에서는 이를 활용해 일반 매핑 패시브 노드와 보스 전용 패시브 노드를 구분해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변화는 투구를 회피가 포함된 투구가 아닌 에너지 보호막만 있는 투구를 사용하게 되면서 떨어진 회피를 보완하기 위한 새로운 패시브 노드 기만의 가면을 찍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만의 가면을 찍으면 투구 변경으로 인해 감소된 회피를 확보할 수 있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도 늘릴 수 있어 엔드 세팅에서는 반드시 찍어야 할 패시브 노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일부 생존 관련 패시브 노드를 공격속도 관련 패시브 노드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먼저 찍으면 좋다고 말씀드렸던 육척봉 관련 패시브 노드 아래를 보시면 필수 패시브 노드인 짐승의 가죽이 있습니다. 그리고 짐승의 가죽에서 조금 왼쪽으로 이동하면 민첩에 따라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매의 기술이라는 패시브 노드가 있죠. 이번 엔드 세팅에서는 그림자의 춤, 양식 왜곡, 무거운 서리 등의 일부 패시브 노드를 제거하고 공격속도와 민첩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매의 기술 쪽 패시브 노드를 찍어주었습니다. 또한 무기 베이스를 범위 증가 16%가 붙어있는 전문 긴 육척봉에서 기본 공격속도가 빠른 전문 초승달 육척봉 베이스로 변경하면서 줄어든 얼음타격 공격 범위를 확보하기 위해 매의 기술 아래쪽에 있는 뻗어나가는 타격 패시브 노드를 추가로 찍어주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 변화의 공통적인 변화 외에 일반 매핑 전용과 보스 극딜 전용 패시브 노드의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매핑 전용 패시브 노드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초반에 찍었던 육척봉 관련 패시브 노드를 일부 제거한 것과 한시 방향의 동결 한계치 증가 패시브 노드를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육척봉 관련 패시브 노드를 일부 제거한 이유는 동결 축적 노드를 제거해도 매핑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동결 축적이 너무 낮을 경우 매핑 과정에서 몹이 동결되어 죽지 않고 그냥 맞아 죽어버려 얼음의 전령이 제대로 발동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러 맵을 돌면서 테스트해본 결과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시청자분들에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한다면 일부 딜링 패시브 노드를 빼서 육척봉 쪽 동결 축적 노드나 12시와 1시 사이에 있는 무거운 서리를 추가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결 한계치 패시브 노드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경로석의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일부 몹들이 거는 냉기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PoE2에서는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원소 상태 이상을 더 빨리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플레이어를 때리는 몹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때문에 매핑의 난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냉기 공격을 하는 몹들이 플레이어에게 더 빨리 동결을 걸게 됩니다. 그러니 매핑 전용 패시브 노드에서는 동결 한계치 증가를 가급적 찍어주시는 것이 생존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보스 극딜 전용 패시브 노드입니다. 보스 극딜 전용 패시브 노드는 일부 생존을 포기하고 DPS를 극대화하였습니다. 균열 보스 3단계 이상을 돌아보신 분들은 이전 패시브 노드의 문제점과 한계를 느끼셨을 텐데요. 균열 보스뿐만 아니라 재의 중재자, 연무 속의 왕 등 몇몇 엔드 보스들은 초반 몇 초를 제외하면 초근접 밀리 캐릭터가 딜링을 할 시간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만해. 나 무서워.
때문에 초반에 빠르게 보스를 죽이지 못하면 맞으면서 도망다니다가 플라스크가 떨어져서 결국 죽게 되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스 극딜 전용 패시브 노드는 생존을 일부 포기하고 보스를 한 턴에 죽일 수 있도록 딜 위주로 찍게 되었습니다. 보스 극딜 전용 패시브 노드의 주요 변화는 4가지로 기만의 가면을 찍으러 가는 길목에 있는 실명핵 타격과 원소 상태 이상 하나당 15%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원소 조정, 공격 속도를 극대화하기 위한 신속한 타격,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50% 데미지 증가가 있는 살상 본능의 4가지 딜링 패시브 노드를 추가로 찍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얼음타격 인보커의 엔드 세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세팅된 얼음타격 인보커의 성능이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마지막으로 이번 엔드 세팅 영상을 보신 분들이 꼭 아셔야 할 주의사항 몇 가지를 전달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첫째, 가성비와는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이번 엔드 세팅은 최소 50딥 이상의 예산이 필요한 세팅으로 가성비와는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 가성비 세팅으로 충분한 재화를 확보하신 후 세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비슷한 투자로 더 효율적인 빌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전해드린 세팅보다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세팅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 핫한 stat stacking build나 대마법사를 활용한 전기불꽃 빌드 등이 대표적이죠. 엔드 세팅으로 넘어오는 것은 적지 않은 예산이 듭니다. 그러니 가성비 세팅에서 넘어오실 때는 내가 정말로 원하는 빌드가 맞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댓글을 통한 질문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가성비 영상과는 다르게 엔드 세팅은 정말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고 세팅 과정도 간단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궁금한 부분이 더욱 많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담 없이 질문해 주세요. 이번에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